밤에 자다가 소변 때문에 몇 번이나 깨십니까? 이 질문에 바로 답이 안 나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자주 깨긴 하지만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밤에 깨는 횟수에는 의학적으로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넘기면 단순 노화가 아니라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상 기준부터 실제 사례 그리고 해결 방법까지 모두 설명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중장년 건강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밤에 잠에서 깨어 소변을 보는 현상을 야간뇨라고 부릅니다. 중장년 이후 매우 흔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야간뇨는 단순 불편이 아니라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의학적으로 정해진 정상 기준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하룻밤에 한 번 정도 깨는 것은 정상 범위입니다. 두 번부터는 몸 상태 점검이 필요합니다. 세 번 이상이면 검사를 권장하는 단계로 봅니다. 이 기준은 나이와 크게 상관없이 적용됩니다. 예순이 넘었다고 세 번, 네 번 깨는 것이 정상은 아닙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착각합니다. 그럼 왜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려워질까요? 첫 번째 원인은 방광 기능 저하입니다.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기능이 약해지면 소변이 조금만 차도 바로 신호가 옵니다. 그래서 밤에도 잠에서 깨어 화장실을 찾게 됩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가 있는 남성분들에게 흔한 원인입니다. 소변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아 잔뇨감이 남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순다섯 남성분이 밤마다 세 번씩 깬다고 하셨습니다. 낮에는 큰 불편이 없어서 그냥 넘기고 계셨습니다. 검사 결과 전립선 비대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치료 후 야간뇨 횟수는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수면의 질 문제입니다. 잠이 깊지 않으면 아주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깹니다. 이때 깨고 나서 소변이 마렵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원인은 방광이 아니라 수면입니다. 특히 불면증이 있는 분들에게 흔합니다. 실제 오십 대 여성 사례입니다. 밤마다 두 번 이상 깨서 화장실을 가셨습니다. 검사에서는 방광 이상이 없었습니다. 수면 환경과 습관을 바꾸자 야간뇨가 크게 줄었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호르몬 변화입니다. 밤에는 원래 소변 생성을 줄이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 밤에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밤새 여러 번 깨게 됩니다. 이 변화는 나이가 들수록 더 뚜렷해집니다. 네 번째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질환 신호입니다. 당뇨, 고혈압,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 야간뇨가 먼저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낮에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낮 동안 다리에 모였던 수분이 밤에 혈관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 수분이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밤에 여러 번 깨게 됩니다. 실제 칠십 대 남성 사례입니다. 밤에 네 번씩 깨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검사 결과 심장 기능 저하가 확인되었습니다. 치료 후 야간뇨 횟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분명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는 괜찮고 어디부터는 문제일까요? 다시 한번 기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밤에 한 번은 정상입니다. 두 번이면 점검이 필요합니다. 세 번 이상이면 병원 상담을 권장합니다. 이 기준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도움이 되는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 수분 섭취 조절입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 물국 과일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수분 많은 과일은 저녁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저녁 염분 섭취 줄이기입니다. 짠 음식은 몸에 수분을 붙잡아 두었다가 밤에 배출시킵니다. 세 번째는 잠들기 전 화장실 습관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습관처럼 한 번 더 비우고 주무십시오. 이 습관만으로도 야간뇨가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는 다리 부종 관리입니다. 저녁에 다리를 올리고 잠시 쉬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낮에 쌓인 수분을 미리 빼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복용 중인 약 점검입니다. 이뇨제나 혈압약은 복용 시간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십시오. 이 방법들을 실천했는데도 두 번 이상 계속 깬다면 검사를 미루지 마십시오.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 문제가 아닙니다. 밤마다 잠이 끊기면 낮에 집중력과 체력도 함께 무너집니다. 삶의 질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밤에 급하게 일어나다 넘어지는 낙상 사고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야간뇨는 참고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정리하겠습니다. 밤에 한 번은 정상입니다. 두 번은 몸의 신호입니다. 세 번 이상은 경고입니다. 이 기준을 알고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몸 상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밤에 깨는 진짜 원인이 소변이 아닌 경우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해 두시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